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형부제티비의 동생 전승배입니다.
형 김창경.
저번에 삼십억으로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오늘은 금액을 더 많이 높여봤습니다. 그래서 백억으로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
현금 백억으로 살 수 있는 건물들을 다 쫙 훑어봤는데 싼 땅도 있고 막 그래요. 저희가 저번에 촬영을 해본 결과 수익이 나오고 건물다운 건물을 보시기를 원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번에는 수익도 나오면서 건물같이 생긴 애들로 다 가져와 봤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금액대는 대출도 좀 많이 받는 것도 있고 백억으로만 매입할 수 있는 사례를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한번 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내가 현금 백억이 있다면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생각보다 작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클 수도 있어요. 이 영상 보시면서 좀 현실적으로 아, 이런 건물을 매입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그럼 첫 번째 영상 보러 가시죠. 첫 번째는 우선 서울 지역이 아니라 부천으로 넘어왔어요. 위치를 먼저 보시죠. 위치는 신중동역이 있어요. 지금 현재 부천역이 좀 많이 죽고 신중동역이 많이 살아났거든요.
음. 네네네.
네, 그 라인인데 여기서 상권이 좋은 라인은 삼 번 출구 이쪽이 굉장히 좋고요.
음. 또 많죠. 거기 먹을 것도 많고.
네, 근데 이 물건이 있는 지역은 칠 번 출구에서 동쪽으로 한 삼백 미터가량 있으면 여기 있는 이제 코너 건물입니다.
음. 네네네.
여기 삼면 코너에 있는 이 건물이고, 제 영상 매매사례 아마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다 보셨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오늘 내용도 매매사례 있는 내용 겹치는 건물들 좀 많이 있는데 감안해서 봐주시길 바라고요.
음.
개요 먼저 보시죠. 네, 본 건물은 백이십억에 올해 오월 달에 소유권 이전이 됐습니다. 대지 면적은 삼백이십 평, 연면적은 팔백사십사 평의 건물이고요. 건물 층수는 지하는 없고 지상 육 층의 건물입니다. 보증금이 오억 이백만 원, 월 임대료가 오천이십만 원, 매매가 대비 수익률로 보면은 한 오 점 이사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.
사실 이 정도 수익 나오는 건물 찾기가 경기권에도 좀 쉽지가 않고 전부 다 메디컬이다 보니까 전 되게 좋게 봤었거든요.
네. 건물의 road view를 한번 보시면 네, 이렇게 약간 파란색으로 이쁘게 색칠이 돼 있죠. 척추관절 전문 병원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임대가 맞춰졌어요.
음, 음,
십 년 계약으로 임대를 맞춰져서 오 년 뒤에는 또 오 퍼센트 인상 조건이 들어가 있습니다.
음,
병원 건물 같은 경우는 내가 팔고 나서 리스백 조건으로 임대를 억지로 맞춘 경우가 좀 있긴 한데 이거는 순수 임대로 들어가 있는 건물이 오천만 원을 받고 있는 거죠.
음. 장기로 병원이 들어가 있다는 게 엄청난 메리트였었고, 그리고 사실 병원이 한번 들어간 위치는 또 다른 병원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.
그렇죠.
중동의 메인 상권보다는 좀 떨어져 있기는 해도 삼면 코너에 대로변이기도 하니까 가시성 자체도 상당히 뛰어나지 않을까.
네. 신중동역이랑 또 부천시청역 인근으로 워낙 아파트 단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배후 세대가 있어서 이쪽으로 병원 수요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떤 병원이 들어오더라도 잘 될 수 있을 것 같은 위치이긴 해요.
음. 음. 네.
금액대가 또 백이십억인데 또 임대료가 오천만 원이 나왔었기 때문에 수익률은 굉장히 좀 좋아서 경기권으로 수익형 보신 분들은 좀 괜찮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막상 저희가 백억으로 살 수 있는 건물이라고 했지만 이걸 매입하신 분은 백억을 대출을 받아서 현금한 이십억가량으로 매입을 하신 거죠.
야.
하지만 이제 그렇게 대출을 받으면 좀 공격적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백억으로 매입했을 때 안정적으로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건물로 첫 번째 건물을 선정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건물로 넘어가시죠.
네.
두 번째 건물은 제가 진짜 좀 아쉬워했었던 건물 중에 하나.
그쵸.
일단 위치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신대방 삼거리역 이 번 출구에서 이쪽 라인이 이제 성대시장이거든요.
네.
이 건물이 있는 라인이 시장 라인이에요.
음.
그래서 시장에 뭐 역이랑 거리도 거의 한 이, 삼 분 거리밖에 안 되는 곳이고 유동인구도 엄청 많은 그런 위치입니다. 건물의 개요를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매매 금액은 백삼십오억이고요. 대지 면적은 백팔십칠 점 이 평, 연면적은 팔백삼십구 점 일 평입니다. 그리고 규모는 지하 일 층, 지상 칠 층 건물이고요. 용도 지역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
오, 이종인데 건물이 꽤 크네요.
네. 네, 그렇죠. 이 건물의 좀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포인트라고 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용적률이거든요.
음.
저희는 좀 깡패 같은 용적률이라고 하긴 해요.
그렇죠.
왜냐면 제이 종인데 칠 층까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용적률 보시면은 삼백칠십칠 퍼센트예요. 법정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인데 백칠십칠 퍼센트를 더 올렸거든요.
음.
건물이 진짜 한 세네 개 층이 더 위로 올라간 케이스라서 아까 처음에 용도지역을 말씀드렸잖아요.
음. 네. 음.
여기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맞은편이 준주거거든요.
음.
또 준주거는 또 높이 제한이 걸려있어요. 그래서 사실 이 건물만큼 올릴 수가 없어요.
아.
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용적률 부분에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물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메리트가 있었는데 거기에 또 따라오는 게 보증금이 삼억 칠천오백만 원 들어갔었는데 임대료가 사천사백만 원 나왔습니다.
음. 네. 아.
관리비도 한 팔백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관리 업체 경비분들도 있고 미화까지 하고 엘리베이터 이런 거 다 나간다 그러면 한 월에 사백만 원 정도 지출이 되더라고요.
음. 네.
그 나머지 사백만 원도 일단 수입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서 실제 건물의 수익률은 거의 한 사 점 오 퍼센트.
음. 원래 관리비까지 해서 한 오천삼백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사백 정도 빼고 사천구백이 총 수익이다라는 말이죠.
네. 네네네. 서울에서 내가 아무리 백삼십오억의 건물을 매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을 찾을 수 있냐라고 하면 엄청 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또 임차도 엄청 괜찮아가지고 건물을 보여드리면 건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음, 병원도 들어가 있고 일 층에 투썸 플레이스 들어가 있고 이런 건물이잖아요.
네. 네. 좀 이슈가 있었던 게 이 건물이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좀 많이 깎인 금액이에요. 원래는 이제 매매 금액이 작년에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한 백팔십억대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
아.
근데 이제 매도자분이 좀 상황이 급하셔가지고 금액을 좀 계속 깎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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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결국에 이제 백삼십오억에 좀 거래를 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
제가 이 건물을 기억을 하는 게 일 층에 투썸 플레이스가 들어가 있잖아요.
음.
예전에 여기가 할인마트였는데 그 마트가 나가고 투썸 플레이스가 들어오니까 이 건물이 굉장히 살아났다 생각을 했었거든요.
네네네. 음. 네네. 이사님 말씀처럼 일 층에 어떤 메인 임차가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건물이 살짝 바뀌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만약에 가정을 하자면 아직도 그 디씨마트가 들어와 있고 똑같은 수익률이었다 하면은 이 금액이 또 팔리기 쉽지 않았지 않을까.
음. 음. 네, 그래도 사 점 오 퍼센트면 팔리지 않았을까요?
그런가요?
네. <laughs>
분위기가 또 커피숍이 있고 하고 차이가 있다 보니까.
네. 네, 이게 제 두 번째 건물이었고 이제 세 번째 한번 보여주시죠.
네네. 네네.
네.
네, 세 번째 건물은 빌딩이라면 이게 빌딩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.
아,
위치를 설명드리자면 위치는 이제 디디피, 동대문 역사 문화공원역 세 개 호선이 가죠.
네.
오 호선과 사 호선과 이 호선이 왔다 갔다 하는 호선 중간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건물입니다.
음.
개요 먼저 보시죠.
네.
매매가는 백구십오억, 대지 면적은 구십육 평, 연면적은 육백칠십칠 평의 건물이고 규모는 지하 삼 층, 지상 십삼 층의 건물입니다. 생긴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기가 동대문 역사 문화공원 대로변이고요. 여기에 있는 건물. 네, 이 신축 건물이 이번에 백구십오억에 거래가 된 건물입니다.
오.
이번 연도에 신축됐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깔끔하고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네모 반듯하게 지어진 게 아니라 좀 설계에도 많이 신경을 썼던 건물이에요.
네네.
매매가 됐을 당시에는 좀 공실이었지만 임대가 맞춰졌을 때 예상 임대 수익은 약 오천오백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원에 음.
그리고 건물 평수가 육백칠십칠 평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오천오백이면 충분히 이제 보수적으로 무난하게 맞출 수 있는 금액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금액인 거고, 근데 이제 여기가 이슈가 있는데 이 건물이 높이가 오십사 미터의 높이로 지어진 건데 시민단체 심의를 받을 때 오십사 미터면 안 된다, 너무 높다라고 했었어요.
음. 음. 네. 음.
그래서 이제 합의를 본 게 중구청이 한 개 층을 십 년 무상으로 쓰는 조건으로 건축을 하게 됐던 건물인 거죠.
여기도 사실 용도지역 일반 상업지잖아요.
그렇죠.
일반 상업지역 팔백 퍼센트가 진짜 옛말인 게, 저 요즘에 최근 지어진 건물들 중에서 팔백 퍼센트까지 올린 걸 보지를 못했어요.
음.
네.
그렇죠, 그렇죠. 사대문 안은 더 심의가 까다롭거든요.
그쵸, 그쵸.
여기 사대문 안에 딱 갇혀있기 때문에 심의를 받을 때 이슈들이 있어가지고 한 개 층은 중구청이 쓰기로 했습니다.
음, 음. 네. 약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꿀이긴 하네요.
아, 뭐 그렇죠.
십 년 무상이니까. 네네.
국가가 제일 최고죠. 네.
<laughs>
그래서 이제 한 개 층은 중구청이 쓴 상태에서 임대를 줘야 되는 거고, 사억으로 쓰더라도 그걸 감안하고 써야 된다라는 단점 아닌 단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대로변에 이 정도 스펙의 건물이 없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고, 또 연면적 평단가가 이천팔백팔십만 원이에요.
음. 음.
서울 쪽으로 대로변 거래되고 있는 연면적 평단가가 이 라인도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를 하고 있는데 신축 건물이 삼천 미만이다 라고 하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현금 백억이면 백억의 대출을 받아서 이 정도를 매입을 한다라고 하면 가오가 살지 않을까, 네, 생각해서 세 번째 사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
음. <laughs> 네. 네, 좋습니다.
음. 세 번째 사례는 좀 약간 삐까번쩍한 빌딩 같은 사례였다면 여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위치긴 한데 부가 느껴지는 그런 동네지 않나.
음. 음. 음, 음, 네네. 음. 음.
위치를 설명드리자면 위치는 내방역 칠 번 출구에서 쭉 올라오면 여기 함지박 사거리가 있어요.
네네.
함지박 사거리에 이제 서쪽은 방배동 카페 골목이 있는 곳이고 동쪽은 이제 서래마을 고급 빌라, 고급 주택이 있는 곳인데 그 상권에 있는 이제 코너 빌딩입니다.
음. 음. 네.
개요 먼저 보시죠. 매매 금액은 이백억, 대지 면적은 이백팔 평, 연면적은 칠백육십팔 평의 건물이고요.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의 건물입니다. 또 임대료는 한 삼천구백만 원가량이 나와서 이게 지금 이천칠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거든요.
음. 네네.
그때부터 이제 임대 관리가 엄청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. 왜냐면 시세보다 좀 덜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건물이 칠백육십팔 평인데 한 삼천구백만 원이면은 좀 싸지 않나.
음. 보증금의 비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그런 것 같기는 해요.
네. 보증금 비율을 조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육천만 원도 충분히 되지 않나 라고 생각되는 이제 건물이었습니다.
음. 네. 많은 분들이 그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세 번째 건물은 대로변에 백구십억의 멋진 건물인데 이 건물은 이백억인데 오 층짜리밖에 안 되고 임대료도 아까 그것보다 조금 더 낮게 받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좀 충동할 것 같긴 하거든요.
음. 음. 네, 네.
근데 여기는 지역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. 선생님.
음, 음.
서초구라는 그 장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좀 혼동이 있을 것 같긴 해요.
네. 그리고 또 여기는 있으신 분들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쪽에다 사업체를 하나 내더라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백억이면 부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지역에도 하나 가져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네 번째로 가지고 왔습니다.
음. <laughs> 네네. 네네, 좋습니다.
네네.
제가 마지막 건물을 가져왔는데 딱 보시면서 어?
네.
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.
음.
건물의 위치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건물이 이제 구파발역 일 번 출구에서 그 진관파출소로 올라가는 그 방면에 있는 건물이거든요. 아파트 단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상가 건물 같은 느낌인데 제가 일단 개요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
음. 네.
건물은 이제 금액은 이백오십억이고 대지 면적은 구백이십구 점 구팔 평, 연면적은 사천칠백육십팔 점 육팔 평입니다. 그리고 지하 사 층, 지상 삼 층으로 되어 있고 용도 지역은 바로 옆에는 다 일반 상업 지역이거든요.
아. 네.
근데 여기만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
음.
그래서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상가 건물이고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는 전부 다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주차장이 총 자주식으로 이백삼십이 대 될 수 있어요.
이백삼십이 대.
네. <laughs> 건물이 좀 수익률이 되게 높아요.
이야. 네.
보증금은 십팔억 이천구백만 원이었었고 임대료가 일억 천구백칠십만 원, 거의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임대료로 나오는 거예요.
네네. 아.
입점되어 있는 임차들도 되게 좋아가지고 아파트 단지가 좀 많다 보니까 이쪽으로도 좀 사람들이 많이 오는 좀 그런 곳이거든요.
음. 여기 이마트 에브리데이도 있고 동물병원도 있고 뭐 명륜 진사갈비 일 층에만 거의 한 열 몇 개 네, 임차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네네. 이백오십억이잖아요, 이사님.
네.
근데 수익률만 육 점 삼 퍼센트예요.
아.
한 달에 가만히 있어도 일억 이천씩 들어오는 거예요.
음.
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누가 투자를 하겠냐, 이거 뭐 빨리 팔리겠냐 이렇게 하시겠지만 원래 맨 처음에 나왔던 금액이 이백팔십억에 나왔었거든요.
음, 음. 네네.
근데 이제 이 매도자도 좀 상황이 급해서 이백오십억에 하니까 거의 뭐 한 달 만에 바로 매각이 되어버렸어요.
음. 아.
수익을 보시는 분들한테 저는 최적의 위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
막상 이제 이거를 매입한 분도 대출을 백팔십삼억 정도 받아서 매입을 했기 때문에 현금 한 칠십, 팔십억 내외에서 이제 많이 한 백억까지 매입할 수 있었던 건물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대출이 백팔십억 받더라도 이자도 충분히 다 감당이 될 수 있었던 금액이라서 저는 좀 상당히 투자 잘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
음. 음, 수익률이 워낙 잘 나왔었기 때문에 마지막 건물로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.
음. 네네.
네네.
네, 오늘 지금 저번 영상에 이어가지고 이제 백억으로 촬영을 했는데 삼십억대 건물이 괜찮은 건물도 좀 찾기가 어려웠었잖아요.
네.
근데 백억대 되니까 볼 수 있는 시야가 좀 워낙 넓어지는 거예요.
네. 백억이라는 숫자가 정말 꿈의 숫자인 거잖아요. 그 꿈의 숫자를 가지고 이제 이 정도를 또 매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, 이거밖에 안 돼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하지만 서울 경기권으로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의 건물을 사면은 그래도 잘 샀다 라고 생각되는 건물들로만 가지고 와봤습니다.
다음에 영상은 이제 십억대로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어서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그럼 안녕.